관세음보살. 예, 얼마 전에 한 스님을 만났는데 불교대학 공부 시간에 이 게송을 듣고 출가 결심을 했다, 그 얘기를 했습니다. 그렇다면 그 게송이 무엇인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예, 모두 다 합장하십시오. 삼계유여 급정윤하니 백천만급 영미진이로다나. 아미타불. 자신 불향 금생도하니 갱대하생 도차신이로다나. 아미타불. 제가 한글로 불러드리겠습니다. 삼계윤회가 불기는 두레박과 같으니 백천만급을 지나면서 다함이 없노라. 금생에 이 몸을 제도하지 못하면 다시 어느 생을 기다려 제도하리요. 좀 감이 잡히지요? 예, 이 글을 듣고 출가를 했다 하니 저도 아, 이걸 한 번 더 소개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예, 제가 한글 뜻을 다시 불러보겠습니다. 삼계윤회가 물깃는 두레박과 같으니 백천만급을 지나면서 다함이 없노라. 금생에 이 몸을 제도하지 못하면 다시 어느 생을 기다려 제도하리요.
예, 아주 깊이 음미해 볼 만한 그런 글입니다. 그러한 입장에서 오늘은 발보리심 진언을 외워보겠습니다. 예, 정성껏 같이 외우겠습니다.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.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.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. 예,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늘 구독 포교해 주시고 또 공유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예, 들어보시고 좋으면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예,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예, 오늘은 음, 아주 오랜만입니다. 요양원, 요양병원에서 온 편지입니다. 회환과 체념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만은, 예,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시청자들이 자기 살림살이라고 받아들이셔서 자기 마음 공부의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예, 우리 인생은 그리 오래 가지는 못합니다. 금방 우리도 요양원, 요양병원 신세를 져야 할 것입니다. 예, 지금도 그러한 시설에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요. 예, 아마 그런 곳에서도 제 방송을 듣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 예, 아무튼 우리는 이 생만 있는 것이 아니고 다음 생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또 이 생이 다하는 날까지 기도 정진하고 참선 정진하는 그런 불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예, 요양원에서 온 편지입니다. 제가 단편 단편 쭉 읽어 드릴 테니까 잘 새겨 들으시길 바랍니다. 내 이 나이에 우리 엄마가 옛날에 했던 말이 생각나네. 죽은 뒤 후회하지 말고 살았을 때 잘해라. 고등어 한 마리 구워 밥 한 끼 해드리고 좀 더 잘해드릴 걸. 지금 사무치게 후회한다네. 하찮은 새끼끈도 고깃덩어리 묶을 때라도 쓸 때 있고 고목나무는 땔감으로도 쓸 때가 있는데 인간 백발은 아무 짝에도 쓸 데가 없네. 좋은 시절은 언제 있었나 싶고 고생했던 생각밖에 안 든다.
밥 달라, 밥 주라. 병원에 들어누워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. 내 손은 핏줄이 툭툭 튀어나오고 쭈글쭈글 씨감자가 다 되었네. 살고 보니 아무것도 아닌 것을 점점점. 산은 오를수록 태산이고 사람은 살아갈수록 더 태산이더라. 제일 잘 먹는 것은 나이더라. 한 번만 꼭 걸어보고 죽고 싶다. 이렇게 누워있으니 매사가 서럽구나. 눈도 가고 님도 가고 이 세상에 누굴 믿고 산단 말인고. 어지신 부처님 천번 만번 부탁합니다. 자는 잠에 가도록 인도해 주이소. 몸이 아파서 병원에 누워있으니 찾아오는 이도 없고 삼십 대에 혼자 됐는데 이럴 줄 알았다면 다시 한 번 더 시집이나 갈 걸 후회스럽다. 젊은 날의 곱던 손이 나이 먹고 병들고 보니 내 손이 거북이 등껍질 같구나. 이제라도 손에게 고맙다라고 많이 만져줘야겠다. 세월은 평생을 나를 독하게 만들고 이제는 고독한 늙은이로 변해버렸다. 봉사자들 오면 참 부럽고 고맙고 점점점 나도 다시 젊어지면 봉사도 한번 해보고 살고 싶다. 세상에 내 것은 아무것도 없어. 모두 버리고 갈 것을 점점점. 인생은 느낌표. 아픔 없는 인생은 없다.
내 살던 빈집에 가보니 주인 없던 땅에도 꽃은 피었더라. 저녁에 자다가 죽어버리면 제일 좋겠는데 태어나는 사람 태어나고 크는 사람은 크고 늙는 사람은 늙어야 된다. 그게 사는 이치다. 이놈의 기운이 다 어디 갔노? 긴 봉지 하나 뜯을 힘도 없네. 사랑하는 내 아들아, 엄마는 하나도 안 아프다. 나는 다시 태어나면 나비가 되어 가고 싶은 곳 훨훨 날아서 내 마음대로 살고 싶구나. 지나간 세월이 왜 이렇게 억울하고 서럽노? 젊으면 다 이쁘다. 젊은 것만으로도 이쁘다. 부자 유친이라 했는데 아들과 애비가 시비를 한다니 사람이 할 짓 아니다. 돈이 뭔지 모르겠다. 인간들이 돈만 좋아하는구나. 죽지도 않고 낫지도 않고 내 힘으로 안 되고 남의 힘으로 어떻게 살아가노? 내 친정 식구들이 왔는데 내 몸이 자유롭지 못하니 밥 한 술 못 해주는 것이 가슴이 이렇게 아프다. 내 나이 구십이 넘으니 똥 싸고 오줌 싸는 거 욕할 게 못 된다. 내가 이렇게 되어버렸다. 점점점. 비상금은 가지고 있어야 한다. 무일푼이면 서러움을 당하게 될지 모른다. 세상 천지 다 변해도 내 아들 마음은 그대로라고 믿었는데 점점점.
예, 조금 서글프지요. 다들 여러 번 들어보시고 자기 인생의 반성과 자기 인생의 큰 밑거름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. 예, 회환과 체념 다 우리들의 이야기이고 우리들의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예, 이 정법을 만났을 때 예, 우리는 부지런히 마음 공부하고 부지런히 기도 공덕을 지어야겠습니다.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. 관세음보살.